책읽기 칠십일 일째 차일드 명작 동화 원작 제임스 매튜 베리의 피터팬. 영국 런던의 한 주택가에 딜링씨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자상한 아빠와 엄마, 의젓한 첫째 웬디, 장난꾸러기지만 똑똑한 존, 귀여운 막내 마이클, 그리고 나나라는 듬직한 강아지예요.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한 일이 일어났지요. 딜링 부인과 아이들이 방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마른 나뭇잎으로 만든 옷을 입은 남자아이가 창문으로 들어왔어요. 나나가 짖자 소년은 도망쳐버렸지만 소년의 그림자는 창문에 달랑달랑 걸리고 말았어요. 딜링 부인은 그림자를 잘 접어 서랍에 넣어두었지요. 깊은 밤 소년은 요정 팅커벨과 함께 그림자를 찾으러 다시 왔어요. 잠에서 깬 웬디는 그림자를 실로 꿰매 잘 붙어주었지요. 고마워. 내 이름은 피터팬이야. 같이 네버랜드에 가지 않을래? 그곳에 가면 어른이 되지 않아. 그 말에 웬디와 존, 마이클은 네버랜드로 가게 되었어요. 네버랜드는 아름다운 섬이에요. 인디언 부족들과 함께 갖가지 동물들이 어울려 살고 바다에는 무시무시한 해적들도 살았지요. 해적 선장인 후크는 피터팬과 사이가 무척 나빴어요. 예전에 피터팬 때문에 악어에게 손을 물리고 말았거든요. 악어는 그때 시계를 삼켜 뱃속에서 늘 똑딱똑딱 소리가 났지요. 어느 날 아이들이 바다에서 노는데 멀리 해적들이 인디안 추장의 딸인 릴리를 바위에 버리고 떠나려는 것이 보였어요. 그러자 피터팬이 후크 선장 목소리를 흉내냈어요. 그 아이를 풀어줘!
해적들은 선장인 줄 알고 릴리를 풀어주었어요. 하지만 피터팬에게 속은 것을 알고 아이들을 공격했어요. 아이들은 해적들과 힘차게 싸웠어요. 피터팬도 후크에게 칼을 쨍쨍 휘둘렀지요. 그러자 후크는 또다시 바다에 풍덩 빠지게, 빠지게 되었어요. 그때 어디선가 소리가 들렸어요. 똑딱 똑딱. 이런 악어가 나타난 거예요. 후크 선장은 있는 힘을 다해 헤엄을 쳐 빠져나왔어요. 이놈 피터팬, 잡기만 해봐라. 하지만 피터팬도 지쳐서 집으로 돌아갈 힘이 없었어요. 피터팬은 아이들을 보낸 뒤 바위에 쓰러졌지요. 그때 새 한 마리가 피터팬을 둥지로 데려가 정성껏 보살펴 주었어요. 한편 해적들은 따돌린 웬디와 아이들을 인디언들의 마을에서 쉬기로 했어요. 우리 릴리를 구해줘서 고맙구나. 그날 밤 웬디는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그러자 아이들은 엄마가 보고 싶었어요. 존과 마이클도 마찬가지였지요. 누나, 엄마가 보고 싶어. 그때 어디선가 둥둥둥 북소리가 났어요. 인디언 마을에 해적들이 쳐들어온 거예요. 해적들은 순식간에 아이들을 모두 잡아가고 웬디도 붙잡아 돛대에 꽁꽁 묶여버렸어요. 하하하! 피터팬은 죽었어! 돌아오지 않을 거야! 그때 피터팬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천만에! 나는 죽지 않았어! 피터팬은 밧줄을 타고 내려가 아이들이 묶여있는 줄을 재빨리 뚝뚝 끊었어요. 우리 모두 힘을 합해 싸우자! 후크 선장이 갈고리를 휘두르자 피터팬은 재빨리 피해 후크 선장을 공격했어요. 순간 후크 선장은 다시 악어가 있는 바닷속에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와, 우리가 이겼다! 피터팬이 승리했다!
피터팬은 웬디와 동생들을 다시 집에 데려다 주었어요. 웬디와 존, 마이클은 엄마를 보자 한달음에 달려갔어요. 엄마! 피터팬과 팅커벨이 창밖에서 그 모습을 보았어요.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이야. 팅커벨! 피터팬과 팅커벨은 환한 웃음을 남기고는 밤하늘을 날아 네버랜드로 돌아갔답니다.